선서.
선서.
우리는 블루크로스 농어촌 의료봉사단의 단원으로 의료 혜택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곳을 찾아
나눔을 실천하는 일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하나.
우리는 블루크로스 농어촌 의료봉사단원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서로를 신뢰하고 협력하며 활동하겠습니다.
서로를 신뢰하고 협력하며 활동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우리는 우리들의 봉사단 활동이 전국 방방곡곡 어두운 곳을 밝히는 가치 있는 일임을 명심하고 교육과 활동에 열과 성의를 다해 참여하겠습니다.
교육과 활동에 열과 성의를 다해 참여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우리는 교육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위급한 상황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절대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하나.
우리는 지금의 마음가짐을 잊지 않고 응급처치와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널리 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18년 5월 7일 블루크로스 농어촌 의료봉사단 대표
최승훈,
지예린,
박용호,
허수원.
바로.